새로운 멤버 이하윤이고요. 브레이브걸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정말 브레이브하게 용감하게 <laughs> 헤쳐나가는 그런 하윤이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네.
브레이브걸스의 민영입니다. 새롭게 합류된 만큼 또 전 멤버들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도록 저희 새 멤버 5명도 정말 톡톡 튀는 매력들이 각자 다 있거든요. 앞으로 많이 보여드리고 신선하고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브레이브걸스의 유정이고요. 저는 사실 제가 이 꿈을 위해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연습생이라는 기간을 거쳐온 만큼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손석희 씨의 제자이자 자바커피 알바생인 유정양의 얘기였습니다. 네.
네, 브레이브걸스 새 멤버 은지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더 새로운 모습, 변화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 많이 저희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네. 네. 끝인사 해주세요. 네.
네, 저희 이제 변했어라는 곡으로 돌아왔어요. 3년 만에 드디어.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고 정말 변함없이 노력하는 그런 브레이브걸스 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드디어 첫 방이죠. 네, 첫 방.